인포마크요. 어, 인포마크로 좀 수익 좀 내셨어요? 아, 인포마크는 뭐, 네, 인포마크는 뭐, 어, 인포마크는 뭐죠? 음, 인포마크로 뭐 수익 좀 내셨나요? 뭐 그렇게 상승한 것 같지 않은데? 네, 인포마크로 뭐 수익 좀 내셨어요? 네, 출혈 강세 종목이죠. 네, 일월 오일날 지난달 딱 한 달여 전에, 네, 말씀드렸던 종목이에요. 근데 뭐 수익을 얼마나 내셨길래? 아무튼 제가 팔천삼백 원 할 때 말씀드렸던 종목이에요. 우리가 주가 흐름을 공부해 봅시다. 네, 이 바닥권에서 지금 그죠? 다 말, 어, 체크해 드렸죠. 네, 인포마크. 네, 원바닥, 투바닥, 쓰리바닥, 사중바닥입니다. 사중바닥으로 작년 유월 달부터 네, 육 개월 넘게, 반년 넘게 에너지를 팔 개월 넘게, 팔 개월 가까이 에너지를 모으고, 네, 이 에너지를 모은 이, 이 박스 상단을 돌파하는 어, 양봉 일월 오일 날, 네, 그쵸? 구 퍼센트, 칠 퍼센트 장대 양봉을 좋은 신호로 보고 제가 말씀드렸죠. 이런 추세로 가면 좋겠다 했는데, 어유, 네, 주가 흐름 한번 공부해 봅시다. 네, 그래서 뭐, 뭐, 바로 가지는 못하고 그냥 그 다음부터 그 다음날 삼 일 연속 그냥 밀려버렸다. 그렇지만 제가 말씀드렸죠. 요 칠천사백, 칠천오백 원짜리 요 자리가 중요하다. 네, 여러분 소름 돋지 않나요? 네, 삼 일 연속 삼 음봉이 떨어졌지만, 네, 칠천, 아이고, 죄송합니다. 아우, 여러분, 음, 아, 여러분 소름 돋지 않나요? 여기 일월 십일일 날, 그렇죠? 일월 십일일 날 상한, 일월 십일일 날 상한가를, 상한가를, 상한가를 찍었어요. 네, 그렇죠? 근데 시가가 칠천사백칠십 원이에요. 칠천사백칠십삼 원이라고 제가 했죠? 시가가 칠천사백칠십, 칠십 원이에요. 아우, 여러분 소름 돋지 않나요? 아우, 근데 제가 뭐 대충 이제 그었는데, 아무튼, 어우, 소름 돋아라. 네. 상한가, 윗꼬리 상한가를 찍고, 그 다음날 <laughs> 상한가를 또 갔어요. <laughs> 그렇죠? 그 다음날 또 <laughs> 십오 퍼센트. 네. 제가 아무튼 칠천, 팔천삼백 원 할 때 말씀드렸던 종목인데, 윗꼬리까지 하면은, 어우, 뭐야? 음. 뭐야? 오십 퍼센트 넘게 상승했네? 이야, 오십 퍼센트 상승했네? 음. 우리 월찬 여사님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드신 거예요? 어? 여기서? 음. 오십 퍼센트 드신 거예요? 아무튼, 어우, 아무튼 여러분, 아무튼 내 마음대로 강세 종목 괜찮죠? 네. 단기 십 퍼센트 이상 상승의 확률로, 네, 백 퍼센트, 백 퍼센트는 아닙니다. 네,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높은 확률로 제가, 어, 체크해 드리는, 체크해 드리죠. 그래서 주가 흐름 한번 공부해 보시라. 네, 그렇죠? 중요 가격선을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뭔가 흐름을 보여준다면 이런, 네, 어유, 상한가 세 개, 예, 이 연상 갔, 이 연, 아무튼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네, 오십 퍼센트 상승했죠. 여기 아래 꼬리부터 하면은, 네, 어유, 육십, 육십, 네, 육십 퍼센트 가까운 상승을 했습니다. 윗꼬리. 네.
육십 퍼센트의 먹을거리를 주셨죠. 네. 그런데 말이죠. 네. 그러고선, 네, 아무튼 또 만 이천 원 터치하고 줄줄줄 흘러버-, 흘려버렸다. 야, 여러, 여러분 또 소름 돋지 않나요? 계속 흘러, 네, 일, 한 달 내내 그냥, 네? 그렇죠? 만 이천 원 그냥 급등 이연상 가고선 만 이천 원 터치하고 그냥 일, 하루, 어, 한 달 내내 밀려버렸다. 그렇지만은, 예, 역사의 반복성으로, 그렇죠? <laughs> 칠천사백, 예, 여기 또 시가를 볼게요. 어, 칠천오백사십 원, 네, 예, 칠천오백사십 원, 아래, 예, 칠천오백사십 원, 칠천오백사십 원, 네, 종가, 네, 칠천오백, 어, 종가 칠천칠백오십 원, 아무튼, 네, 칠천오백 원짜리에서 또 강하게 또 반등을 하죠. 아우, 예, 여러분 소름 돋지 않나요? 역사의 반복성. 제가 말씀드리죠. 뭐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뭐 동의하실지 모르겠사오나 저는 역사의 반복성이 제일 가장 맞는, 예, 잘 맞는 게, 예, 주식 그래프라 생각한다. 네, 생각, 어, 하다, 어, 생각한다고 말씀드린다. 그래서 이 역사의 반복성, 역사의 반복성으로 두 번이나, 두 번이나 이, 이 제가 체크해드렸잖아요. 이 중요 가격선 칠천오백 원짜리에서 또, 예, 이 연상 갔었고, 또 한 달 내내 하다가 또 칠천오백 원짜리에서 또 반등을 해서, 네, 또 얼마나 상승한 거예요? 어우, 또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가까이 상승했네. 또 이십팔 퍼센트. 그렇죠? 괜찮죠? 대단하죠? 네. 괜찮죠? 츌이 강세 종목? 네. 그리고 역사의 반복성, 중요 가격선, 네, 이런 주가 흐름을 공부해 보시라. 네. 매매적으로 뭐 아무튼 매매 욕심을 좀 버리시고 이런 주가 흐름을 왜, 예, 아닌가요? 아닌가요? 네, 아닌가 봅니다. 말씀드렸습니다. 네. 아무튼 월천 연사님 뭐 수익을 아무튼 백 원이든 이백 원이든, 네, 수익을 내셨다니 아주 다행입니다. 아, 우리 저기 단톡방, 어, 치맥후원 단톡방에 계신 분이시죠? 네. 네, 목소리 잘 들려요? 아유, 네. delay 있어요? 네. 바이넥스 다날 차트 좋다고 하셨는데 올랐어요. 음, 바이넥스요? 바이넥스는 최근에 강세 종목이죠? 네, 바이넥스 오늘도 올랐나요? 네. 아유, 그러니까요. 다 어제 말씀드렸잖아요. 어제, 어제, 어제 방송에서 말씀드렸잖아요. 응. 아유, 바이넥스는 레전드입니다. 레전드. 제가 여기 지, 지나고 보니까 완전히 바닥이네. 그렇죠? 이거 보세요. 저는 그림을 본다. 그렇죠? 츌이는 그림을 본다. 네, 그렇죠? 츌이는 그림을 본다. 아, 아름다운 대세 상승을 했어요. 그렇죠? 아름다운 무지개의 대세 상승을 했죠. 이 바닷속에 있다가 이천십구 년도부터 다 말씀드렸다. 그죠? 이천십구 년도부터 계속 바닷속에 있잖아요. 바닷속에. 이거 바닷속에 있을 때는 희마리가 없습니다. 희마리. 그러면 여기 이제 상, 이제 육지로 올라왔어요. 육지로. 육지로, 육지로 올라와서 이제부터 이제, 음? 이, 제가 이 검은 선, 이 검은 선을 추세로 보면 좋거든요. 추세하면서 이 저기 기준선 돌파를 했어요. 이 기준선 돌파를 할 때 제가 언제죠? 어, 사월 이십사일 날, 사월 이십사일. 아우, 여러분 소름 돋지 않나요? 사월 이십사일 날 만 이천 원 할 때 말씀드렸다. 사라. 어, 인생 뭐 있냐. 요게 바이넥스에 몰빵해라. 응? 집 팔고 땅 팔고.
농담이고요. 네, 주가 흐름을 공부해 보시라. 네, 여기 딱 여기, 예, 이 까만 선을, 어, 까만 선을, 예, 까만 선은 추세로 보면, 예, 음, 까, 저는 까만 선으로 추세를 보거든요. 예, 그래서 백, 뭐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네, 여기, 여기 지금 기준선 돌파를 할 때 이 양봉을 보고 제가 강세 종목으로 말씀드렸다, 체크해드렸다. 그 이후에, 네, 이거는 만 원짜리만 이탈 없이 만 천 원짜리죠. 만 천 원짜리 이탈 없으면 이거는 지금 무지개 돌파를 했기 때문에 다, 어제도 다 말씀드렸잖아요, 제가. 예, 그렇죠? 요 까만 선이 요 무지개 선을 돌파할 때, 음, 돌파할 때의 요 무지개 가격선, 제가 여기 계속 이 줄을 긋는 거는 요 가격선, 요, 요런 걸 참고하기 위해서. 그러면 요, 요 파란 점선이 여기를 돌파, 골든 크로스가 날 때 여기서 골든 크로스, 또 여기서 골든 크로스. 이거는 제가 뭘 어제도 방송에서 말씀드렸잖아요. 힌트를, 힌트를 드렸잖아요. 대세 상승이 가능하다. 대시세 강상, 대, 뭐, 뭐라고 하나요? 네, 아무튼 엄, 엄청난, 네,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가는 상승의 초입일 가능성이 높다. 백 퍼센트는 아닙니다. 네. 말씀, 어제도 말씀드렸죠? 네. 그런 걸 잘 그림을, 네. 지금 그래서 만 이천 원 하던 게 지금 얼마예요? 사만, 네. 삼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갔잖아요. 네. 중간에서 또 중간중간에서도 또 여기서 여기 집 팔고 여기 땅 팔고 적금 깨고 다 말씀드렸다. 그렇죠? 네. 적금 깨고 뭐 이만 삼천 원 할 때도 말씀드렸는데 뭐 이만 삼천 원 했을 때도 뭐 백오십 퍼센트 또 상승했는데 아닌가요? 그리고 최근에도 또 이게, 예, 신호적으로 봤을 때 고점 웅덩이 터치를 하면, 그렇죠? 신호적으로 봤을 때 고점 웅덩이 터치를 하면 주가가, 주가 캔들이 주, 어, 이게 다시 제자리로 도-, 회귀를 해야 된다. 어디까지? 예, 의심, 이전에 의심 신호를 줬던 못해도 만 오천 원짜리까지는 다시 내려와야 되는 게 신호적으로 봤을 때, 예, 이거는 자연의 이치다. 음, 말씀드리죠? 근데 안 내려와요. 네. 야금야금 지금 이만 삼, 이만 원, 이만, 뭐 과하게 좀 시-, 시장 상황에 따라 이만 오천 원까지 밀렸지만 삼만 원짜리에서 지금 야금야금 버티면서 안, 이거 고점놀이 하면서 또 요, 그리고, 예, 계속 말씀드리죠. 요 무지개 응집은 뭐다? 매집일 가능성이 높다. 이거 왜 다 이게 매집이에요. 다 매집. 음, 이게 이중바닥 형태로, 그렇죠? 네, 이중바닥 형태로 큰 박스로 이중바닥 형태로 매집하고, 어, 이 박스를 돌파하려고 하는, 어, 의심 신호를 줬을 때 제가, 예, 일월 이십오일 날 지지난주에 한번 말씀드렸다. 자, 근데 이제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이게 여기서 일봉의 흐름에서는 이만 삼, 이만 구천 원짜리가 중요하다. 근데 이만 구천 원짜리 이탈을 했어요. 지수 상황도 약간 이, 있긴 했지만 좀 과하게 밀렸어요. 네, 아무튼 뭐 버티실 수, 네, 아무튼 제가 매매적으로 말씀 이런 추세였다. 근데 이게 아무튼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이거 무슨 증권방송에서 뭐 저기 누가 얘기를 했나봐요. 그래서 옆집 아줌마, 뭐 뒷집 아줌마, 동네 아줌마들이 다 그냥 증, 어, 다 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거 한번 털고 가, 예, 이렇게 털고 그냥, 예, 동네 어중이 떠중이 다 지금 증권방송에서 아무튼 뭐 방송에 나왔나 아무튼 어중이 떠중이 다 좋다고 소문이 나가지고 다 들어가니까 안 되겠다 하면서 쫙 한번, 예, 털고 이렇게 강한 상승을 하는 건가요? 아닌가요? <laughs> 네, 제가 그냥 농담을 해봤고, 제가 뭐뭐 털기 그런 거 좀 부정적인 단어는 제가 안 쓰려고 제가, 예, 근데 흐름적으로 봤을 때는 그렇죠? 음. 이게 원래는 요런, 요런 추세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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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아름답게 가는 게 정상적인 건데 이게 확 밀려버렸다. 한번, 네, 의심스럽다. 그러면서 뜬금없는 시초 시가 십칠 퍼센트 시, 시초 갭, 네, 상승이 수요일 나왔죠. 그, 그러면서도 또 체크해드렸어요. 요거, 예, 요거 봐라. 다 요거, 예, 이게, 이게 끝난 주식이면 여기서 줄줄줄 흘러야 되는데, 예, 이거, 요, 요 양봉도 의심스럽고 말씀을 드렸다. 그리고 오늘도 또 뭐 상승을 했네요. 오늘도 십, 어휴, 십팔 퍼센트, 네, 윗꼬리. 아닌가요? 아닌가요? 네, 아닌가요? 아닌가 봅니다. 네. 제가 뭐 또 잡소리를 하니까 다 집에 가신 것 같습니다. 네. 아, 네. 다날도 말씀드렸죠. 다날도? 네. 다날도 말씀드렸다. 네, 오늘 상승했나요? 네. 아우, 육 퍼센트 상승. 네. 그렇죠. 다날도 다 말씀드렸다. 네. 음. 반, 사천오백 원짜리에서 반등에 대칭 이론이 걸려가지고 지금 바닥 찍고 반등하는 형국. 그래서, 어, 지금 계속 시나리오를 한번 써볼 만하다. 그래서, 네, 이렇게 강하게 이렇게 지금 진바닥 터치를 했으면 강하게 반등이 나와야 된다. 지금 제일 아무튼 이건 다날은 오천삼백 원짜리 복귀가 제일 중요합니다. 아, 에? 어, 오늘, 아, 오늘 복귀했네요. 네, 지금 이 가려져가지고. 아, 여러분 소름 돋지 않아요? 제가 이거 네모칸 친, 네모칸 쳤는데 어제 요 네모칸에 쏙 들어갔어요. 캔들이. <laughs> 아닌가요? <laughs> 아우, 소름 돋더라. 네, 오천삼백 원 복귀가 중요한데 아무튼 딱 걸친 느낌이에요. 네, 오천삼백 원짜리가 중요합니다. 다날은. 예, 오천삼백 원짜리에 뭐 꿀 발라놓은 것 같아요. 여기에 꿀 발라놨기 때문에 여기 딱 캔들이 딱 붙어, 예, 쫙 붙어야 되는데, 예, 그렇죠? 오늘 쫙 붙었죠? 요, 요 느낌 좋다 이거. 어, 아닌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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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붙긴 뭘 붙어. 내일, 내리면 다시 또 떨어질 건데. <laughs> 아닌가요? 네, 아닙니다. 네. 아닌가 봅니다. 네. 아무튼 말씀을 드렸다. 오천삼백 원짜리가 아무튼 흐름적으로 봤을 때 중요하다. 네, 아닌가요? 네. 아무튼 뭐 제가 잡소리를 하니까 다 집에 가신 것 같습니다. 네. 네. 아유, 네. 좋아요 수 다섯 개. 네. 다섯 분이 또 들락날락 거리면서 눌러주신 거예요. 아유, 감사합니다. 네. 자, 네. 다 집에 가셨나요? 네. 아홉 시. 네. 다 아홉 시 뉴스 보러 가셨나요? 네. 자, 날마다 오는 츌이 방송이 아니죠. 네. 오늘은 또, 예, 내 맘대로 강세 종목을 한번 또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계속, 어, 커뮤니티, 커뮤니티 유튜브 츌이 주식 채널 커뮤니티 게시글로 다, 어, 올려드리고 있죠. 어, 주가 흐름을 공부해 보시라. 네.